과일나무 오늘 전지를 했는데 망쳤는지 잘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요 나무는 자연적으로 잘 커가지고 요는 고동시인데 많이 땄어요. 이거는 많이 열렸어요. 요거는 손볼 것도 없이 요대로 위에 하나만 자르고. 부사나무 이 년 됐는데 많이 컸지요. 아니 홍로다. 홍로. 고동시가 내 나무가 있는데 열기를 하도 못하게 열어요. 열었는데 다 빠져버려요. 감이 안 열어서 문제가 아니고 빠지고 없어서 문제라요. 나름아 열어갖고 조금 따긴 땄습니다. 그래 이제 나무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잘 못 키웠어요. 그 이제 이 복판에 뿡 뚫리게 이제 햇빛이 바로 들어가게 속에 거 다 잘라냈습니다. 이제 햇빛이 쨍쨍 들어가면은 다음에는 이제 많이 달려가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도 막 다 잘라가지고 하늘이 다 보이게 요 있는 나무 여마 다 달려도 뭐 많아요. 처음에 이거 제가 키우기를 잘 못 키웠어요. 지금 잘 못 키워가 너무 키워가지고 어릴 때 이게 한 십 년 나무가 한 십 년 가까이 됐는 것 같아. 아이고, 아이고, 하늘 좋다. 이제 아마 햇빛이 쏙 들어가고 그 이전에 이렇게 잘라갖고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, 감나무는 크면 많이 달린 줄 알고 달리기야 뭐 말도 못하게 달리지. 다 빠져서 그렇지. 망쳤는지. 이 잘라놓은 나무 보세요. 이렇게 큰 나무를 저렇게 잘라내놨는데 속에 거 다 잘라버려. 아니 지금 알아야 돼. 그, 그, 그 꽃 안 돼요 거기는. 그 금낭화 꽃, 꽃밭이라. 저 엉덩으로 저리 던, 저리 내려야 돼. 금낭화 꽃밭이고. 그거는 더덕밭이고. 이리 보내야 돼. 이리 이쪽으로. 어. 그 엉덩으로 내려빼려. 그 울타리 할 것도 없어요. 엉덩으로 내려빼리면 돼. 나무는 무슨 나무래. 그걸 뭐 그걸 어딜 가가요. 나무 천지가 나무인데 뭔가가 안 돼. 뿌리삐리요. 못 써. 나무가 뭐이라 못 써. 복숭나무는 이, 이 년 만에 한 해 이렇게 크는 거 처음 봤어요. 말도 못하게 컸어요 이게. 그리고 작년에 세 개를 따먹었어요. 첫해 심어가지고 보송이 너무 많이 들어갖고 올복송인데. 근데 이거 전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거 지금 두고 봅니다. 한 해 복숭 따먹어보고 꽃을 어디만큼 잘라야 될란가 다 두고 따먹어야 될란지.
요 나무도 고동신데 나무가 잘라내도 우거지고 우거지고 원래는 완전 잘라버렸습니다. 가에 가지만 놔두고 막 햇빛이 다 들어가게. 체리 다도 이것도 열기는 였는데 이 년 동였는데 벌레가 먹어갖고 썩어가지고 하나도 못 먹어봤어요. 이것도 올 이제 다음에 보고 안 되면 잘라버려. 시청자분들 보시고요. 나무를 잘 잘랐는지 못했는지 <laughs> 댓글에 좀 알려주세요. 매실나무 이것도 이거만 해도 우리 물건 충분하고, 돌베 요나무에서 따갖고 여기서 담아갖고 잘 쓰고요. 저 가죽나무도 저렇게 크고 천지 천지 물기 천지를 부지런히 하면. 오늘도 즐거운 일요일 되세요. 우리는 공짜로 단풍 구경 실컷 하고 갑니다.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